안녕하세요. 난초도깨비입니다. 오늘은 열다섯 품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모두 산채품이고요. 그중 어, 단엽도 있고 서반, 어제 보여줬던 서반, 그리고 입변, 호피, 어, 그리고 단엽성 서산반, 어, 기타 등등 난초가 있습니다. 금계 녹호 산반도 있습니다. 어, 잠시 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도깨비, 도깨비에게 조금만 시간만 내어 주십시오. 어, 시간 뺏어서 죄송합니다. 조금만 시간 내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의 난초는 산채품이고 삼 번 단엽 도화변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생강근 그대로 있습니다. 생강근 있고, 자, 여기 모촉에 양쪽 신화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삼, 삼 반 같이 서반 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반물 형태의 삼 반도 끝으로 밀려있는 어, 단엽입니다. 자, 모축에도 이 끝에 이렇게 삼 반, S반 형태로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자, 뿌리. 네, 뿌리 좋습니다. 자, 일 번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의 난초는 입변 주금 서반입니다. 자, 산채품입니다. 뿌리는 좋고요. 자, 이렇게 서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음, 일단은 서반으로 보이는데 서삼, 어, 서반 형태로도 보입니다. 산채품입니다. 자, 이 번 가격 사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입변 호피입니다. 자, 입엽으로 우뚝 서 있죠. 예, 이렇게 눕는 난초가 아니고 서는 난초, 예, 우뚝 서 있고 무늬, 예, 호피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음, 천엽에도 무늬가 들어가 있고, 자, 뿌리 괜찮습니다. 삼 번 호피 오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입변 주검 서반입니다. 육질 좋습니다. 서반이 잘 들어있어요. 예. 자, 어, 서반 경우는 어, 산채품 때 서반 같기도 하고 서반이라고 키웠는데 또 서반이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서반 내지 서호반 대로 보시면 됩니다. 예. 자, 뿌리 좋습니다. 자, 사 번 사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의 난초는 어, 단엽성 금계 녹호 삼 번입니다. 삼 번 호입니다. 자, 산채품입니다. 산채품. 그리고 뿌리도 짤막짤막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삼 번 호가 삼 번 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금계 녹호 삼 번 호 종자 뿌리 짤막짤막하고 육질 상당히 좋습니다. 오 번 가격 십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의 난초는 산채품이고 입변 서반입니다. 자, 서반같이 서반이 들어있는 난초이고요. 예, 서반 내지 서반 형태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 거는 어, 서반입니다. 뿌리 생강근 들어있고, 자, 육도 상당히 좋습니다. 육도 좋고, 자, 육 번 가격 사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 난초는 산채품이고 삼 번 단엽 도화변입니다. 자, 볼까요? 자, 일 번과 동일한 품종이죠. 이 끝에 이렇게 삼 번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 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신화초 음, 잘 크고 있고, 자, 뿌리 좋습니다. 칠 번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의 난초는 입변 서반입니다. 마찬가지로 서반 내지 서반 형태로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이렇게 끝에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괜찮습니다. 팔 번 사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의 난초는 어, 모둠이고 네촉입니다. 자, 서삼반, 단엽성 서삼반 세 개, 세 촉에 단엽성의 단엽에 도화변 한 촉, 네 촉이고요. 한번 볼까요? 자, 단엽 형태로 배구도 상당히 깊고 아주 유기 좋습니다. 배구도 깊고 어, 완전히 잎이 단단합니다. 어, 전체적인 노란 바탕에 어, 산반이 끝으로 산반, 산반이 들어있는 그런 단엽성의 난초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 똑같은 예, 산반, 서산반, 서산반으로 되어 있는 단엽변의 난초 뿌리 괜찮습니다. 다음에 마찬가지로 단엽성의 서산반입니다. 노란 바탕에 예, 산반이 들어있는 서산반 단엽변의 난초. 그 다음에 예, 단엽 예, 라사지 들어있죠. 라사지 들어있는 예, 단엽 음, 단엽변에 도화변으로 하든 어, 라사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단엽이라도 해도 될, 될 정도로 괜찮습니다. 뿌리도 짤막하고. 자, 이라고 네 촉, 구 번 네 촉에 사만 원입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 입변 호피입니다. 입변 호피. 자, 이 호피가 이렇게 보면 잘 들어있어요. 다음 촉에도 잘 나오겠죠. 호피 무늬가 들어있는 난초. 눕는 난초도 아니고 입이 서 있는 난초입니다. 우리 괜찮습니다. 십 번 가격 오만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서산반 단엽입니다. 서산반 단엽. 자, 음, 서반 형태로 보이는데 음, 서산반 단엽으로 봐야 되겠네요. 우리 괜찮습니다. 십일 번 가격 육만 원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입변 서반이고요. 자, 주금으로 색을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주금색으로 잘 들어있어요. 자, 뿌리 생강 좋고요. 자, 십이 번 가격 사만. 십삼 번입니다. 입변 호피입니다. 자, 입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어, 눈눈난초 아니에요. 딱 뚝 써가지고 있습니다. 자, 호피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음. 자, 뿌리 괜찮습니다. 십삼 번 오만 원입니다. 십사 번 입변 서반입니다. 자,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주금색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생강관 있고요. 자, 사, 십사 번 가격 사만 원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산채품이고 단엽성 금계 놓고 삼 번 호입니다. 자, 금계 놓고 삼 번 호 종자 단엽성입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도 짤막짤막한 단엽뿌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십오 번 가격 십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천천히 영상 보시고요. 구입하실 난초가 있다면은, 어, 난초 번호와 같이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어, 즐거운 주말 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늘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어, 좀 천천히, 예, 전진하시고 옆도 뒤도 앞도 보고 옆도 보고 그걸 하면서, 어, 낙오자가 있다면은 조금씩, 예, 도와드리면서, 예, 그렇게 사, 어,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힘든 사람이 있으면은 또 좀 더 나은 사람이 힘든 사람 좀 도와주면서 또, 어, 그렇게, 어, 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구는 둥글다고 하는데 나간 적은 없지만은, 어, 나가 보, 나가서 본 적은 없습니다. 그 둥글다는 거는, 예, 막, 그 노래도 있잖아요. 둥글게 둥글게 노래도 있잖아요. 예, 그 둥근다는 말은 어, 둥글둥실 둥실둥실 어, 이렇게 보듬어가면서 예, 또 도와주면서 이렇게 살아가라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뭐 제 생각입니다. 예. 앞도 보고 뒷도 앞만 보고 하지 말고요. 옆 옆도 보고 좌도 보고 우, 어, 우도 보고 뒤도 보고 예, 그러면서 어, 살아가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